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표현 세 번째 시간이에요. Scarcely when 또는 before입니다. 기출문제 자주 나왔죠? 기출문제를 풀면서 공부해 봅시다. 우리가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Scarcely가 문장 앞으로 나오면 도치가 일어나죠. Had 주어 pp 그리고 when 또는 before 과거 동사를 써줘요. 전체 표현을 배워봅시다. Scarcely had 주어 pp when 또는 before 주어 과거 동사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시험장에서는 scarcely when 짝이 맞는지 확인 후 밑줄 합시다. Had 주어 피피와 began을 밑줄 치고 시제를 확인하세요. 이 문장은 맞게 나왔습니다. 기출문제 하나 더 봅시다. 우리가 밖에 나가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시험을 칠 때는 scarcely와 before 확인하고 밑줄 칩시다. Scarcely가 문장 맨 앞으로 간 도치 문장이에요. Had 주어 pp 그리고 began 밑줄 하고요. 맞게 나왔죠? 두 번이나 scarcely로 시작하는 도치 문장이 시험에 나왔어요. 이번에는 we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고쳐봅시다. Before 앞부분을 주어 그리고 had pp 사이에 scarcely 넣어주면 됩니다. 출제 포인트를 정리하자면 주어 had scarcely pp when 또는 before 주어 과거 동사 scarcely had 주어 pp when 또는 before 주어 과거 동사. 시험에서는 scarcely와 when 또는 before 밑줄 치고 짝꿍 표현 체크하고요. Had 피피와 과거 동사가 맞게 나왔는지 체크하기. 도치 문장에서는 had 주어 피피가 맞는지 보면 됩니다. 답 찾는 방법이 뚜렷한 문제이죠. 오늘 배운 표현 모두 출제 경향이 똑같았어요. 네, 짝꿍이 되는 표현 그리고 동사를 체크하면 됩니다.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다 표현 세 번째 시간 마무리할게요. 네, 연결된 표현 잘 정리하면 문제를 대하는 시선이 명확해집니다. 하나를 공부해도 제대로 머릿속에 담아가세요. 감사합니다.